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대양금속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실 대양금속이라는 회사는 앞전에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 업로드가 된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일 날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사실 이거 영상 촬영한 날짜는 사월 달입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은 분들은 이 대양금속 이거 검색하셔서 영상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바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양금속이라는 차트인데요. 이 영, 앞전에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날 촬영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언제죠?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날 이때 촬영을 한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종가 사천사백이십오 원인 거 아실 수 있죠. 사천사백이십오 원 여기 그림 보이시죠? 이거 보시면 되고요. 이, 이날 촬영을 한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날 촬영하고 오월 삼일 날 영상이 업로드가 됐다. 그래서 월요일 날 바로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매수를 오월 사일 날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지금 여기까지 상승을 한번 맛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이 사이에서 상승을 보셨을 거고요. 지금 현재 위치는 상승 후에 다시 좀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철강 자재값이 지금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앞전에는 뭐 철강뿐만 아니라 뭐 원자재 그리고 해운의 운임 지수까지 상승을 보였었는데 이제는 철강 자재까지 상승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철강에 관련된 업종을 지금 좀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 그리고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현 위치에 보시게 되면은 상승 후에 지금 눌림목이 나오고 있고 추가 상승이 기대가 저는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가느냐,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했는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시겠지만 이 영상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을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 파란색 선 이렇게 그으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파란색 선을 긋는 이유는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좀 더 쉽게 따라오실 수 있게 제가 선을 긋는 거니까요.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선을 제가 그어놨는데 참 조금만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게 주봉을 보시게 되면은 이게 과거에 이때 상-, 하락을 한 게 대주주 관련 이슈가 한번 있어서 하락을 한 후에 지금 계속 지그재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재무구조가 많이 개선이 된 편이고 지금 앞전 대표가, 회사 대표가 다시 경영에 복귀하면서 회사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회사가 다시 점점 커지고 있는 단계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봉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내려오고 있으니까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쯤, 여기쯤에서 매수를 생각해 보자. 그리고 분봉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있는데 만약에 주가가 빠지면은 여기도 빠질 수 있어요. 이 사이가 올 수도 있는데 여기 사실 여기는 안 왔으면 좋겠고 이 분봉으로 봤을 때 매수를 한다면은 지금 이 구간, 여기 구간 내에서 매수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어 드릴게요. 대양금속 천오백칠십 원, 종목명 매수를 한다면, 매도를 한다면, 매수를 한다면 여기 이 구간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아니 오천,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여기서 매수를 고려하자. 고려해보자. 그리고 매도를 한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육천 원, 오천구백 원에서 육천 원 정도 보시고, 더 본다면 신고가, 더 본다면 더 본다면 육천 원 통과하는 거 확인하면서 신고가 또 하면서 대응하자. 확인하면서 대응하자. 신고가도 보인다. 참고사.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종가는 오천오백칠십 원이고요. 종목명은 대양금속입니다. 이 대양금속이라는 종목을 매수한다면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매수 고려해보고요. 매도를 한다면은 오천구백 원에서 육천 원 더 본다면 신고가도 가능해 보인다. 그리고 육천 원 통과하는 거 확인하면서 대응하자. 그러니까 육천 원 통과하는 거 확인하면서 신고가도 좀 볼 수 있겠다라는 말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기회를 드린다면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 검색을 하시고 이 공식 홈페이지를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뭐 무료체험 신청하기, 백신 수혜주, 그리고 뭐 증권티비 관련한 이 영상도 무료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개구라이 무료 신청, 그리고 공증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신청하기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성함과 연락처 적어주시고 급등주 무료받기 클릭해 주시면 이 아래와 같은 사진, 수익 인증 사진이 나옵니다. 여기에 수익 인증 사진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더 많은 정보 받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